정연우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마지막 본회의에서 사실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사진 하나만 띄워주시겠습니까? 저희 이 브랜드 슬로건 혹시 책을 넘겨보시면 어떤 CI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요게 지금 선정된 에이블 고양의 CI입니다. 이 과정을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드리면 디자인과 이 슬로건을 시민 공모를 했습니다. 시민분들에게 투표를 해달라고 했던 거죠. 에이블 고양, 뭐 고인 고양 등등 한 제가 알기로 5개였나요? 그러니까 투표에 붙여졌었는데 재밌는 거는 <clears throat> 저 디자인과 슬로건을 같이 투표에 붙였습니다. 예를 들면 저기 보고 계시는 에이블 고양은 저 디자인이다. 네. 자, 고인 고양은 저 디자인이다. 이렇게 해서 투표를 붙입니다. 그러면 투표를 하시는 분들이 에이블 고양이 마음에 들어서 투표를 했는지 에이블 고양이 저 슬로건이 마음에 들어서 투표를 했는지 좀 헷갈리게 되죠. 저 고인 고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결국 투표를 통해서 에이블 고양이 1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블 고양으로 우리 도시 브랜드 담당관실에서 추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건 저희가 전체 공모를 했을 때 최우수를 받은 것은 고인 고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심각하게 문제를 느끼고 있는 건데 저는 의원님들한테 의중을 좀 여쭤보고 싶은 겁니다. 이게 지금 저는 절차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의원님들은 어떤지 한번 봐주십시오. 저기 우수상을 받은 에이블시티 고양이 현재 지금 최종 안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에이블시티 고양에서 시티자가 빠집니다. 자, 그러면 슬로건과 시민 투표를 다 해서 에이블시티 고양을 다 했는데 에이블 고양으로 갑자기 둔갑을 한 거죠. 예를 들면 그림 대회를 했는데 마지막에 붓터치를 그 전문가들이 붓터치를 해줘서 대회에 내보내는 듯한 조금 의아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자, 그래서 전문가들이 검토를 합니다. 저 안을 가지고. 그래서 전문가들이 에이블 시티 고양이 제일 나은 것 같다. 그런데 시티는 뺐으면 좋겠다.
이 투표는 왜 한 겁니까 도대체? 이 투표는 왜 한 것이며 시민분들에게 투표를 한 이유는 어느 순간 사라지고 맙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도시브랜드위원회 위원인데 도시브랜드위원회에 이 안이 상정이 됩니다. 근데 그 상정을 할 때 또 재밌는 것은 저희 도시브랜드위원회 보고 결정을 하라고 합니다. 뭘 결정하냐 봤더니 아까 처음에 보였던 디자인을 보여주세요. 근데 이 디자인에서 색깔을 한 5개, 6개, 뭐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바꿔서 이 중에서 도시브랜드위원회에서 선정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최종 안으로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또 뒤로 돌아가 보면 시민분들은 저 디자인에 투표를 했습니다. 저 색깔과 저 디자인과 저 슬로건에 투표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선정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와서 갑자기 도시브랜드위원회의 색깔을 변경해가지고 여기서 결정한 것이 최종 안으로 결정된다고 합니다. 악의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너무너무 과정이 미숙하고 설익었다. 우리 특례시를 맞이해서 슬로건을 바꾸겠다는 그 마음 충분히 알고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졸속으로 만들어 놓으면 조금 있으면 또 지방선거고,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전 다시 바뀔 것 같아요. 다시 바뀌지 않으려면 시민분들의 의중이 담겨 있는 것이면 변경할 수가 없을 겁니다. 다음에 민선 8기 이재준 시장님이 재선을 하든 다른 분들이 오시든 변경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안은 시민분들의 의중이 담겨 있다고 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중간중간 붓터치를 계속해줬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안은 시민 공모와 시민 투표를 했지만 시민들의 의견이 아니다라는 점이고, 그러면 전문가들이 정말 브랜딩 전문가들이 심사숙고해서 만든 아니냐? 그 또한 아니다. 이도저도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까지 든 예산이 제 기억으로 지금 6억인가 8억인가 기억이 나는데, 이거 한번 바꾸면 아시겠지만 모든 IC, 모든 건물의 모든 간판을 다 바꿔야 됩니다. 앞으로 들 예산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단체장이 바뀐다고 바뀌는 이런 과오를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례가 통과돼서 저게 시행이 된다고 유불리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유불리도 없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그냥 고양시를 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통과는 안 했으면 좋겠다. 보류를 냈으면 좋겠다. 그래서 시민의 의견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전문가의 의견으로 갈 것인지 그 방향도 지금 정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저는 의원님들의 좀 숙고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혹시 본회의에서 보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부결만 있는 걸로 아는데 저는 이번에 통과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반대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마치겠습니다.